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밖에서 계속 있었던 라울이에요. 라울이 지금 시커멓게 이렇게 탄 모습이 다 보이시죠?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. 가을 햇살에 많이 다육이가 탈 수 있다고 단계적으로 이 직광을 받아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제가 좀 많이 드렸었는데요. 이 라울은 여름 동안에 실내만 있었던 게 아니었어요. 계속해서 초봄부터 지금 오늘 제가 들여오기 전까지 계속 밖에 있었던 다육이였고요. 대신에 이제 위에는 가림막이 되어 있는 공간이어서 비가 올 때는 조금 비를 좀 맞을 수도 있는 공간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또 이제 어느 정도 비가림막이 되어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여름 내내 밖에서 노숙을 했던 다육인데요. 가을 햇살이 강해지면서 여름에도 노숙을 하면서 잎장이 타지 않았는데 가을 햇살에 여러분 이렇게 잎장이 타버렸습니다. 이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. 그만큼 이 여름 햇살에도 다육이들이 많이 탈 수 있는 거는 너무 당연하겠지만 이 가을에요. 아침 저녁으로 이제 기온차가 조금 나면서 선선한 바람이 나면서 아, 이제 나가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이제 하시면 모든 다육이들이 다 이렇게 화상을 입지는 않겠지만 그만큼 가을 햇살이 이렇게 뜨겁다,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데리고 와봤습니다. 이게 한여름하고 또 이렇게 좀 가을이 돌아오면서 화상을 입는 차이가 있다면 여름은 사실 아침부터 점심 저녁 때까지 덥잖아요. 그 기온에 다육이들도 이제 적응을 해서 성장을 좀 멈추고 있는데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한 기온이 맴돌잖아요. 이제 다육이가 서서히 이제 휴면에서 깨어가지고 성장을 하려고 하는 이런 즈음에 날씨가 이제 좋아졌네? 이제 좀 선선하네 라고 느끼다가 이제 한낮에 내리쬐는 그 강한 햇빛에 이렇게 타게 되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이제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전까지는 노숙하는 다육이들도 아직은 조금 차광막을 한낮에 구름이 좀 없는 날은 그래도 좀 보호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이 라울이요, 진짜 여름을 그래도 건강하게 날 수 있었던 비결이 통풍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비 맞추고 좀 물에도 약하고 더위에도 약하기 때문에 실내로 들어왔던 다육이들은 오히려 밖에 있었던 아이들보다 잎장 떨어짐이 더 많기는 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밖에서 계속 노숙하고 있었던 다육이 라울은 물도 거의 차지 않았었고요. 잎장 떨어짐이 정말 거의 없는 모습을 이렇게 확연하게 볼 수가 있네요. 한여름에 그 잎장이 좀 많이 떨어지는 다육이들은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물과 통풍입니다. 통풍이 또 안 될 때 잎장 떨어짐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는데요. 비가림막이 되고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만 있었어도 다육이가 이렇게 잎장이 떨어지지 않고 아주 건강한 모습이 유지가 됐습니다. 대신에 이 가을 햇살에 잎장이 조금 타기는 했지만 오늘 제가 바로 발견을 해서요. 조금 안쪽으로 들여놓으면 화상은 이 정도에서는 끝날 것 같아요. 와, 진짜 하루가 무섭게, 네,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바로 화상을 입게 되네요. 그래도 이렇게 좀 밑에 있는 쪽에 잎장들이 화상을 입어가지고 요런 아이들은 또 화상 입은 다육이들은 또 쉽게 빠르게 또 하엽이 지기 때문에 조금, 네, 나아질 것 같아요. 이렇게 화상을 입으면 이렇게 며칠 시간이 지나면 까맣게 보이다가 또 조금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조금 연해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연해지면서 결국 떨어지는 하엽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화상을 입었다 할지라도 건강상으로는 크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원래대로 또 예쁘게, 네, 회복이 될 수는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실내로 들어왔던 다육이들, 그리고 조금 물이 있어서 실내로 들어왔던 아이들은 다 잎장이 떨궈져서 물이 차서 다 정말 다 떨어졌고요. 그나마 이제 일찍 단수를 해서 들어왔던 아이들도 이렇게 싱그럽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잎장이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거든요. 요 아이는 확실히 정말, 네, 통풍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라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평상시에 좀 잎장이 잘 떨어지는 이런 다육이들이 있다면 완전하게 이렇게 좀 비가림막이 될 수 있는 곳, 그리고 통풍이 되는 곳이라면 가장 좋은 자리가 되는 것 같아요. 꼭 여름뿐만이 아니라 봄, 여름, 가을이, 네, 다 좋습니다. 네, 정말 중요한 게 통풍인 것 같아요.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정말 정말 중요한 게 통풍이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거든요. 통풍만 잘 되더라도 다육이의 뭐 웃자람이랄지 잎장이 떨어지는 거랄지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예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는 것에 일단 여러분들이 잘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육이 상태가 조금 좋지 않을 때가 있어요. 뭔가 이제 좀 병이 오려고 하거나 잎장에 좀 건강함이 안 보이거나 이럴 때는 그냥 1순위로 통풍이 잘 되는 곳으로만 자리를 이렇게 옮겨주는 것만으로도 다시금 좀 회복을 잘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만큼 또 통풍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하루 사이에 여름에도 노숙을 하고 있었던 다육이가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. 가을은요, 여름만큼이나 네, 다육이가 화상을 입을 수 있는 확률이 진짜 높아요. 왜냐면 네, 날씨가 이제 좋아져서 이제 시원해져서 밖으로 이제 내보내는 다육이들이 많잖아요. 아차 싶을 때 정말 순식간에 네, 이렇게 화상을 입게 될 수가 있으니까요. 실내에 있다가 밖으로 나가는 아이들은 반드시 하루에 몇 시간씩이라도 조금 직광을 받는 연습을 하고 이렇게 조금 단계적으로 노숙을 나갈 준비를 좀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거기에다가 이제 밖으로 나갈 때 물 주는 것까지도 아주 적은 양에서 조금 많은 양으로 단계적으로 물을 주는 단계의 과정을 거친 다음에 또 밖으로 나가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이제 노숙을 시키면서 이제 가을비가 내리면 평상시에 이렇게 조금 준비가 되지 않은 물의 양이 이제 화분 안에 들어오면은 조금 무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이든 햇빛이든 이제 좀 단계를 거쳐서 나가야 된다는 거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립니다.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다행히 네, 요 정도 선에서 끝나서 다행이에요. 정말. 네, 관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6시 내다육은 다시 올게요. 고맙습니다.